상대는 꺾여 네요. 미니언을 지우면서 갈리오를 맞추는 센스. 이 씨발년이 어디라고 기어들어와? 앙, 미드 차이. 이렇게 블루도 스택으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. 아니 씨발 뭐야, 깡통 새끼가 왜 저기서 나와? 아 씨발 정글 차이! 이 씨발년은 혼자서는 저를 못 이깁니다. 아이 씨발 뭐야, 정상수도 아니고 테이저건을 맞았어요. 잠시만요, 저 치킨 안 시켰는데요. 씨발 정글 차이! 이거 뭐야, 왜 적팀만 와? 살려준매! 믿고 있었다고 헤카림. 앙, 미드 차이. 팀이 몰리면 빠르게 도망가는 게 상책이에요. 하는 게 족같다고요? 응, 어쩔 TV. Carry.